선생님이 반성해 그 했죠, 그죠? 반성해 다시 한번 해줄게.
선생님은
반성해라는 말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제 이름이요.
아니, 네 이름이 아니고 반성해는 뭐냐면 원주각과 중심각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죠?
성을 다 잘라줘.
아, 이거 여기는 아무것도 안 보여야 되네.
네.
그냥 해야 되겠네. 자, 원이 이렇게 있어요.
네.
원이 있죠?
네.
그러면 이렇게 생겼다 해봐. 이렇게. 이렇게. 어떤 호에 대해서 할 거냐면 이 호에 대해서 할 거예요. 이 호에 대해서. 됐죠?
네.
이 호에 대해 여기 중심을 딱 잡으면 이건 무슨 각이에요?
원.
이거는 중심하고 만났으니까 중심각이라고 하죠.
원을 왜 이렇게 잘 그리셨어요?
그랬어?
당황했어요.
그 다음에 이게 같은 호잖아요.
네. 네.
여기 잘 봐요. 같은 호에 대한 요거는 무슨 각이에요?
잘 봐.
얘가 원주와 만났으니까 얘가 원주각이잖아요.
원주각이요. 네.
맞아요?
네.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봐봐.
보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연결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얘를 이렇게 연결해봐요. 연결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여기를 A라고 해봐요. 여기는 B라고 하고 각을.
네.
선생님 봐요. 그러면 이쪽 삼각형 보여요, 이거?
네.
이쪽 왼쪽 삼각형 보여요?
네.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 같아요, 안 같아요? 왜 같아요?
같아요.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같죠, 성이에요.
네.
그럼 여기가 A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뭐야?
A요.
A죠. 그럼 얘는 뭐예요? 이 삼각형에서 이 각은 이 삼각형의 밖에 있는 각이니까 외각이잖아요.
네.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그럼 여기 A 두 개니까 2A가 되는 거죠.
네.
그럼 여기를 B라고 하면 이거하고 이것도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왜 같아요?
반지름.
반지름으로 같죠. 그럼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죠.
네.
그럼 얘가 B면 여기도 B죠.
네.
그럼 오른쪽 요 삼각형에서 얘는 외각이잖아요.
네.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같죠? 그럼 여기를 O라고 하고 여기를 A라고 하고 B라고 하고 C라고 하면, 자, 중심각이 뭐냐면 각 중심각은 BOC죠.
네.
이게 중심각이죠. 이게 중심각.
네.
중심각은 2A하고 2B 더한 거죠.
네.
그럼 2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A 플러스 B라는 게 여기죠, 여기.
네.
이 각은 여기잖아요, 각도가. 그죠? 그 각도는 이 A 플러스 B라는 각 BAC를 얘기하는 거죠, 요각.
네. 네.
BAC, 그지? 봐봐요. 이게 BOC는 얘가 BOC는 중심각. 얘가 무슨 각?
중심각.
중심각. 얘 BAC는 무슨 각?
원.
원주각. 이게 원주각. 원주각의 몇 배?
두 배.
두 배와 같다. 뭐가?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와 같다. 그죠?
네.
그럼 만약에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여기 중심각이 성해야, 성해.
반성해.
그러면은 요 원주각은 중심각의 절반이니까 성해의 뭐라고? 반이다, 반. 그지?
네.
그래서 반성해 이렇게 했잖아.
반성해.
기억나?
네.
성해 반성해 반이라고.
반성해.
성해의 반. 반성해. 됐죠?
반성해.
아, 이게 성해가 지금 유명해졌어.
네.
반성해.
쌤, 그럼 이거 제목을